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방법 15가지. 울고 싶을 땐 참지 말고 울어버리고 탁탁 털고 일어선다. 누군가에게 물질이든 마음이든 해주고 바라지 말자. 괜히 내가 받은 만큼 주겠지 하고 기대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는 오히려 내 건강에 악이다. 인생은 혼자라는 사실을 애써 부정하지 말자. 나 자신을 위한 적당한 지출에 자책감을 갖지 말자. 깊고 느린 숨을 쉰다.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신경계가 안정된다. 자신을 다그치지 않고 따뜻하게 대한다. 이 정도면 충분히 잘하고 있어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준다. 사람에게 상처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자. 나도 누군가에게 상처 줄 수 있고 주었을 것이다. 하고 싶은 말은 하자. 너무 참지 말고 할 말은 하되 선은 넘지 말자. 불안한 생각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않고 그냥 흘러가게 둔다. 자연 속에 몸을 맡긴다. 공원, 강가, 숲길을 천천히 걸으며 머릿속을 비운다. 작은 기쁨에 집중한다. 차를 마신다. 햇살을 느낀다. 새소리를 듣는다. 아주 사소한 것. 누구에게든 기대거나 털어놓을 수 있는 존재를 만든다. 마음의 상태를 글로 써서 밖으로 꺼낸다. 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욕심을 버리자. 다른 사람은 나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자.